다이소에서 유행하는 칫솔이 있다고 해서 쓸만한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칫솔모가 좀 작은 편이고요. 교과서적으로 따지면 보통 치아 두세 개 크기로 하는 게 제일 좋다고 하거든요. 너무 큰 칫솔들이 한참 유행했었는데 그거는 좀 좋지는 않습니다. 별로. 칫솔모는 부드러운 계열은 아닌 것 같아요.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칫솔 써봤는데 실제로 좀 약간 딱딱한 모예요. 많이 뻣뻣한 편이긴 합니다. 빡빡 닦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만한 칫솔이에요. 왜 유행했는지는 알 것 같아요. 치석까지 다 닦이는 느낌이다 막 이렇게 얘기하실 거거든요. 근데 이런 칫솔로 너무 세게 닦으시면 치아 다 닳습니다. <laughs> 전체적으로 만듦새나 가격 생각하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부드러운 모보다는 특히나 이거 젊은 사람들 좋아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좀 나이 드신 분이나 치아 마모가 있어 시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많이 치아 닳을 수 있어서 특히나 젊으신 분들 쓰시기엔 좋으실 것 같고, 이런 생각이 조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드는 것 같습니다. 두 개에 1,500원이면 굉장히 혜자 가격인 것 같아요.